아, 우리 완전 손해봤어. 근데 왜 거기 왜 가는 거임? 상대 총 빈디. 굳이? 우리 일선도 없어. 어, 여기 태탄 거 같아. 도망이나 가자 얘들아. 아무리 생각해도 에바야. 근데 우리 이렇게 소리 다 내면서 돌려? 아니, 아 제발. 아 제발 진짜 안 하면 안 되는 거야?
Out of charges.
아, 조용히 다니면 안 될까? 그래도 이겼으니까 됐다. 우리 비갈 거에 우리 돌려요를 아주 그냥 뭐하냐. 빨리 합류 안 해? 거기 없다.
Last player standing.
총 먹어. 나대지 말고 총 먹어. 해체하잖아. 죽어야지. 아, 아 짜증나. 이래서 솔랭 그지 같다니까. 든든한 아군이 없어. 근데 제발 조용히 좀 천천히 하고 있으면 좀 조용히 하면 안 돼?
One enemy remaining.
음. 어?
Last player standing.
야, 이거 소바 잘했다. 아, 왜 싸워줘? 왜? 우리 설치하면 우리가 유리한 건데 왜 싸워줘? 나는 그냥 위치 옮기고 위치 옮기는 김에 견제하면서 본 거지만 보다 죽은 거지만 니네 왜 싸워줘? 앞에서 몸 내밀고.
히든 미션 개억울하기 성공.